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10월 26일 진주 서부 경남 교회연합 부흥성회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성회를 위해 온 교회가 모든 성도가 기도의 무릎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모든 과정이 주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이 성회를 통하여 교회들이 새 힘을 얻고 성도들이 회개와 부흥을 경험하며 진주와 서부 경남 지역이 복음의 강력한 태풍이 불어오게 하옵소서. 부흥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세우시는 강사님에게 성령의 권능을 덧입혀 주시고 성회를 위해 준비하며 섬기는 손길마다 기쁨과 헌신으로 채워주시며 연합하는 교회마다 사랑과 하나됨의 은혜를 풍성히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